예, 차트 해석한 남자 차해남. 예. 자, 오늘 토요일이죠. 예. 4월 9일. 예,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지인 요청이 있어서 남선알미늄, 예, 한번 또 말씀드리는데, 자, 요거 재밌는 차트 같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요거 매수 시점부터, 매수 시점은 어디서 해야 되는지, 매도는 어디서 해야 되는지, 만약에 매도를 하고 다시 들어갈 타이밍은 어딘지를 한번 짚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 지표를 쓸 때 뭐 두 개를 한번 써볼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일반적으로 제가 사용하던, 예, 그거고, 오늘 아침에 제가 또 무려 기초 단계부터 하면 2년 가까이 걸린 것 같고, 예, 요번에 그 기초는 만들어 놓고 삼성 파생 매매법이 기초예요. 예, 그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던 그것만 하셔도 무적이에요. 잘만 활용하시면 그게 일목균형표보다 훨씬 좋아요. 저점 잡는 데는, 예, 훨씬 더 뛰어나고, 예, 그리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안 보시더라고. 예, 그것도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제 왼쪽 하단에 링크 띄워놓을 테니까 그거 한번 보세요. 예, 그러니까 저는 좀 틀려요. 뭐가 틀리냐면 어느 정도 매매 기법까지 제가 만들 수 있어요. 현대까지 나와 있던 기존의 보조지표 외에도 정말 간단하게 누구나 쓸 수 있게끔, 이게 저희 아들 때문에 만든 건데, 처음에 이게 20선 삼성 파생 매매법이라는 건 저희 아들이 지금 초등학생인데 중학교 고등학교 올라갈 때마다 수준에 맞춰서 제가 그 매매법을 만들어서 업그레이드 시켜주려고 그랬는데, 요번에 아이디어가 팍 떠올라서, 예, 아예 그냥 완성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장장 기초를 만들어 놓고 이제 중간 수렴하고 그리고 집중적으로 해서 7개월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더. 그래서 최종은 한 2년이 좀 넘었다. 예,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기본 매매법만 쓰셔도 물릴 일이 없어요. 제가 좀 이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거는 남선알미늄 한번 보여드리고, 자, 저는 근데 그게 필요가 없긴 해요. 왜냐면 눈에 보면 그냥 보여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잡아놓은 건데, 자, 지금 시작할 때 보면 매수 타이밍을 언제로 보시면 되냐면 61선이 틱할 때라 그랬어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61선이 요거거든요. 예, 61선, 33선, 61선이 요거잖아요. 61선이 틱할 때가 어디예요? 여기죠. 여기. 예, 이렇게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61선이 요건데, 요게 우상향으로 변환할 때가 있어요. 이렇게 선언하고 보면, 자, 점점 뜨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원이 좀 뜨고 있죠. 예, 61선이 틱하고 있다. 예, 올라서고 있고, 두 번째, 그냥 저점에서 매수하실 때, 그러니까 241선 캔들이 241선 밑에서 역배열로, 역배열로 완전히 역배열 상태였을 때, 그리고 이격이 모일 때죠. 이렇게. 그리고 저평선들이 한데 모여서 올라가기 시작할 때는 시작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여기서 끊어서 볼게요. 거래량만, 이렇게 끊어서 볼게요. 자, 얘는 근데 치사하게 사인을 잘 주진 않았어요. 거래량을. 보통은 요 부분에 왔을 때 오돌도돌 터져주는 게, 여기 나왔네. 이렇게 보시게 되면, 자, 평균적으로 나오던 거래량이 여기에요. 평균적으로 나오던 거래량이 여기인데 좀 두껍게 할게요. 평균적으로 나오던 거래량이 여기인데 지금 여기 매대만 보면 얘네가 이제 유통 물량이 9천만 주 정도 되니까 이렇게 띄어서 보면 이 정도가 더 터져줬던 거예요. 그쵸? 그렇게 되면 거래량 사인도 나왔습니다. 근데 거래량은 이게 어떤 방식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틀려요. 그래서 최고 거래량이 나왔던 데를 빼고 봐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끊어서 보게 되면, 또 틀리죠. 거래량이 엄청 크죠. 이렇게 보면은, 요게 420만 주, 그리고 보통 평균적으로 아래쪽에서 금 살짝 터치하는 게 68만 주예요. 그쵸? 그럼 이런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갑자기 이렇게 나와줬다는 건 의심을 해봐야죠. 그쵸? 이 상태에서 계속 거래량이 터져주는 모습. 그러니까 매일매일 보셔야 돼요. 내가 이 종목에 관심이 있다면 매일매일 보셔야 되고, 자, 그런 거 못 보시는 분들도 편하게 볼 수 있게끔 만든 게 이거죠. 자, 이제 공장처럼 찍어내기만 하면 됩니다. 자, 빨간색 하단색 부분, 이제 빨리 잡아서 단기 수익을 내실 때는 빨간색 하단색 부분을 보시면 되고, 우선 기준은 아까 똑같아요. 61선 자체 들어왔을 때 검은색 라인 안에 캔들이 아예 들어서거나 빨간색 라인 안에 캔들이 아예 들어서면 사시면 돼요. 매수해요. 그냥 간단하게 매수죠. 매수입니다. 그러면 쭉 가죠. 그리고 빨간색 첫 번째 라인 이탈하기 전에 파시면 됩니다. 끝납니다. 올렸다가 내려오면 끝날 때, 아니면 종가 기준에 뚫렸으면 그냥 파세요. 더 욕심 부리지 마시고. 저는 더 볼 수 있지만, 근데 이게 죽은 차트는 아니죠. 이쪽 옆에 보시면 일목균형표로 찍어봤고요. 지금 저항대 라인에서 딱 꼬리 걸리는 게 보이실 거예요. 여기 1차, 2차. 그쵸? 그리고 이쪽은 조금 아쉽게 안 맞긴 한데, 요거를 볼 때는 또 반대로 보면 되죠. 이게 지금 죽었냐 안 죽었냐, 제가 말씀드렸지만 초 단기로 봤을 때는 이제 매도가 맞죠. 근데 지금 두 번째로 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엘리어트 파동이라는 게 있죠. 엘리어트 파동을 만들고 있는 상태고, 한 번 올라와서 기존의 고점, 기존의 고점대죠. 요쪽에 지지받는 라인들 보이실 거예요.
이쪽에 지지받는 라인대에서 한번 조정을 받고 다시 한번 반등을 주겠죠. 그러면 저는 이게 더 죽었다고 생각 안 하고 이 상태에서 반등이 한 번 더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나오냐면 여기 지금 받칠 때 받쳤으니까, 예. 자, N자 모양으로 틀어주는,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합니다. 대신에 얼마나 더 겁줄지 모르죠. 얼마나 더 겁줄지 모르는 건데, 그렇게 볼 때는 지금 라인 자체에서 제가 봤을 때는 좀 기다리셨다. 20선 이제 안쪽에 위로 올라섰죠. 20선 상선 위에 올라섰고, 그 다음에 241선 위에 있으면 저는 베팅 어디까지? 241선까지 요번에 들어간다면 베팅을 해줄 거고, 만약에 이쪽에 있는 조금 매물대가 있었던 부분이니까 이렇게 잡고, 이렇게 두 개만 쳐주면 되겠죠. 뭔 말인지 잘 모르시겠죠? 예, 그래요. 원래 그래요. 예. 자, 이렇게 하면 지금 만약에 나는 여기서 좀 조정이 들어가겠지만 조금 더 기다려서 한번 먹어볼 거야 하고 검증을 한번 하면 되겠죠. 예, 검증 자체를. 자, 지금 다시 시작을 했다. 241선과 120선, 61선 이격은 좀 커도 좋다. 그런데 지금 걸려지는 부분이 어디냐면 직전 고점 부근이라는 거죠. 매물대가 상당히 많은 부분. 자, 근데 크게 보면은 얘네가 바닥까지 완전히 내려온 상태에서 바닥을 찍어주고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우리 상선까지 올려 끌어올린 겁니다. 그래서 이게 왜냐하면 바닥주예요. 바닥주. 바닥주라고 해서 이 상태에서 이 기존 고점까지는 무조건 올라갑니다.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커트라인이 사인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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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이렇게 있는 거죠. 그쵸? 그럼 저항대가 이렇게 있으니, 자, 지금 자체적으로는 단기적인 상승은 흐름은 충분히 가능하겠다. 그러면 1차적으로 걸려주는 라인부터 한번 보자. 예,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금액대가 다 있죠, 따로. 예, 여기가 다 저항이에요. 그러면 굳이 위험하게 갈 필요 있냐? 예, 이렇게 말씀드리기도 쉽긴 한데 지금 가격은 매력적이에요. 무조건 여기까지는 올린 겁니다. 4만원대까지는 무조건 한 번 더 다시 온다는 거죠. 4,000원대까지는. 예. 그래서 요거는 한번 갖고 계시다. 4,000원대 오게 되면 한번 정리하시는 전략, 이렇게 보시는 게 좀 제일 맞긴 맞을 거예요. 요거는 참고 상황이니까 참고만 하시고, 예. 원래 급등주를 이렇게 봐드릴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예. 자기가 뭐 대단하다고. 근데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지만 지지라인은 확실히 지키셔야 되고, 지지라인 때 가격대 여기 보이시죠? 지지라인 때 확실히 지키셔야 되고, 지키셔야 돼요. 이걸 안 지키면 안 돼요. 예, 그 상태에서 거래량 자체도 괜찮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건데, 장기 이평선 쪽으로 보게 되면 이것도 지금 틀어서 위로 올렸거든요. 예, 저번 주, 이번 주. 근데 여기 보면 매물대 얇죠? 예, 여기 매물대는 지금 얇아요. 예, 그래서 지금 여기 매물대 맞고 내 떨어진 거거든요. 예, 단기 쪽으로도 아직 중간선이 받치고 있어요. 그러면 아직도 이거 주봉상으로는 단기선으로는 중간선 받치고 있으면 힘이 상당히 좋은 겁니다. 예, 꼬리 찍고 올라온 거니까. 그러면 일봉상으로 한번 또 살펴보는 게 좀 맞지 않나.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번 흐름이 나올 것 같지 않나 라고 판단해 봅니다. 예, 그러니까 한번 참고만 하시고, 나는 좀 더 들고 갈 거야 하면 무조건 241선까지만 보시고 그 다음에 좀 놓으시는 게 낫고요. 그 다음에 요 중선 있죠. 검은색 중선. 이게 이탈하면 무조건 매도하시는 게 맞습니다. 예, 짧게는 위에 걸 보고 매도를 하시고 좀 더 보실 거면 그 위에 걸 보고 매도하시면 됩니다. 예, 아직 뭐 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좀 조정받고, 예, 그 다음에 또 가든지 아니면 또 바로 쏘든지. 왜냐면 원자재 값이 워낙 좀 그렇죠. 예, 요즘 들쭉날쭉해서, 예, 그런 것 때문에 얘네는 알루미늄 뭐 이제 뭐 전선주 쪽들은 뭐 구리 뭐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게 있으니까 한번 또 쭉 지켜보십시오. 예, 좋은 흐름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도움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그 뭐야 광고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